나훔 1장 1절부터 8절 말씀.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아멘.
샬롬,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나훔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과 내일 제가 영상은 준비하겠고요. 목요일부터 설 연휴여서 저도 좀 쉬려고 합니다. 하지만 수요 저녁 때 제가 나머지 나훔 2장, 3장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간추려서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훔, 위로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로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나훔 선지자의 이 메시지는요, 앗수르, 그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맹렬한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자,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위로자라는 이름의 선지자가 멸망을 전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이 어떻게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겠어요? 뭔가 언밸런스 하잖아요. 그런데 아십니까? 이 나훔서를 듣게 되는 그 청중들은 남유다 백성들이었어요. 자, 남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소위 앗수르가 멸망하게 될 거다. 어떻게 들릴까요? 위로가 돼요. 왜? 당시 앗수르는 자신의 힘과 권세로 인하여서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라고 떵떵거리며 주변 여러 나라들을 속국으로 만들고 또한 그 힘을 가지고 얼마나 못살게 굴었는지 모릅니다. 너무너무 힘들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니 자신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그 나라가 소위 멸망한다고 하니 그게 어찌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게 나훔서의 구조예요. 하지만 또 위로로만 끝나느냐고요? 아니에요. 나훔서는 선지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 멸망을 심판하는 메시지를 들음으로 인하여서 어떤 마음이 또 들어야 합니까? 나도 잘못하면 저 꼴 나겠구나. 저 꼴 나겠구나. 그 경각심, 그 일깨움, 그 경계도 같이 우리가 이 나훔서를 통하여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나훔서 1장 1절을 보십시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나훔의 묵시의 글이에요. 글. 이 나훔서는요, 글로 전달이 되어졌습니다. 말이 아니라. 자, 왜 글로 남기고 있을까요? 선포가 아니라 기록인데 이 기록은 틀림없다는 거죠. 틀림없다. 이것을 글로 남기고 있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 2절부터 8절까지를 쫙 보시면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누가 능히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냐? 누가 능히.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누가 능히 이렇게 정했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왜 이렇게 나훔이 이 분명한 기록을 통하여서 니느웨를 향한 경고를 하고 있을까요? 뒤집어서 생각하시면 되죠. 누가 능히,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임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의 제국, 이 니느웨 백성들의 마음은 뭡니까? 누가 능히가 자기들을 향한 얘기가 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누가 능히 대적하랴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요. 앗수르인 우리를 향하여서 누가 능히 대적하랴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말이 된다는 거예요. 왜요? 힘이 있으니까. 왜요? 권력과 전쟁에서의 승리와 다른 사람들이 자기들을 향하여 조아리면서 조공을 바치면서 그 가운데 엎드림의 이야기가 있다 보니 누가 능히 하나님을 대적하랴 이 말 속에 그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빠져버리고 자기가 그 자리에 서면서 누가 나를 능히 대적하랴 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2절로 올라가 보세요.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아주 무서운 하나님이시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죠. 자기에게 대적하는 자를 어떻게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진노를 통하여서 또한 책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오늘 1절을 잘 보시면 경고예요. 경고. 경고는 뭡니까? 이것이 잘못되었으니 너 이 소리 듣고 너 이 글 보고 다시금 제대로 돌아와야 돼. 미리 사인을 주는 거잖아요. 왜요? 사랑하니까. 우리 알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사랑함 말씀도 나누었는데요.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뭐라고요? 무관심. 무관심이에요. 무관심하면 경고하지 않습니다. 뭐 그 사람이 어찌 되든 말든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데요? 그냥 아이들 말로 쌩까버리면 되는 거예요. 엄청난, 정말 엄청난 진노죠. 그거야말로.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고하세요. 경고. 왜? 사랑하니까. 그래서 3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강풍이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왜 노하기를 더디하세요? 사랑하니까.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노하기를 하지 않는다가 아닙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에 보시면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징벌이 있다라는 거죠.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옳은 게 좋은 겁니다. 이 하나님의 옳음, 하나님의 공의, 이것은 사랑과 함께 우리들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사랑하기에 책망하는 것이고요. 책망하기에 그 가운데서 온전한 사랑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사랑만 있어서도 안 되고요. 공의만 있어서도 안 되는 거죠. 사랑과 공의는 늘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오늘 6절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러면서 뭐가 됩니까? 하나님이 진정한 이 땅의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도 살아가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나훔서를 시작합니다. 맹렬한 심판과 진노의 이야기가 꽉 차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는, 글을 보고 있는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나훔, 위로가 된다니까요. 왜? 너무너무 힘들게 했거든요. 저렇게 살다가 저렇게 망하는 거 보니 아유 꽃이다 이거죠. 꽃이다. 잘 됐다. 정말 솔직한 마음이죠. 하지만 그것이 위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편으로는 경고라니까요. 야, 남유다 백성들 너희들도 저꼴 날 수 있어. 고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해.
예수 호매실 가족 여러분, 나훔서를 묵상하면서 이 두 가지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면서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문 많은 사람들, 힘과 권세와 능력이 있다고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들을 향한 책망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위로를 얻는 거예요. 왜? 그들의 비견에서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했기 때문에, 초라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나도 얼마든지 저렇게 될 수 있다. 경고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화요일을 시작하면서, 오늘 이 나훔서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누가 능히 하나님 앞에 대적하랴? 누가 능히 하나님의 그 진노를 피할 수 있으랴? 누가 능히 그 자리에 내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오늘도 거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